안녕하세요. 뷰입니다. 오늘은 블랙옵스 7 종반전 엔드게임에서 데미지를 상시 약 1.25에서 네. 정도의 추가 데미지를 손쉽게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반전에도 이제 코로우듀티 좀비 시리즈와 같이 보기 희귀도가 존재를 합니다. 초록색은 1.25배, 파란색은 1.5, 보라색은 1.75, 전설 주황색은 2배 데미지를 더 주는데요. 전설, 전설 희귀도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이제 사티어 지역이다 보니까. 아 이거 박스에서 2배를 얻기 너무 힘들지 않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공짜로 두배를 먹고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캐릭터는 1레벨 캐릭터 전투경험 1레벨 플러스 명성으로 인해 명성으로 인해 제 캐릭터도 1레벨이고요 제 계정도 1레벨이고 이제, 요, 전투 경험, 캐릭터 의 전투 경험도 1레벨이고, 거의 죽다야 부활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특수능력과 구능력은 핸드캐논과 그래플링 훅을 챙겨갈겁니다. 그래플링 훅은 아예 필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바로 이쪽으로 향 추가로 저희가 꼭 세팅을 해놔야 How many Could be trouble. Bring it down or keep your distance. 하겠 소？자 기가 또 세팅 을해 가야 할것 은？백병수 무 기로 교체 를 설정 을 해서 갈 겁니다. 이 이동 속도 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속도를 빨리 내려올줄게해서 세팅을 해놓으셔야 되고요 일단 이런 커맨드 센터들의 이제 시기도 업그레이드를 할수 있는 방법 그래서 사티어를 이미 충분히 돌 만한 누군가가 이 커맨드 센터를 열고 나면 저희는 바로 진입을 해서 이제 파밍하다고 저기 열리면 진입해서 꼭갈거예요 그래플링 훅은 꼭 필수 다시 한번 방격을 Stop the toxin from getting out. <laughs> Toxins in the air. Vents won't look like vents. Shut them down. C'est okay. getting weird Levels are dropping. There's massive activity in your AO. Stay alert.

자, 보통은 이제 전투평가 최소 십 레벨 이상일 때 진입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미티어에서 데미지가 충분히 들어가 있듯. 이 티어에서 살아나갈 정도는 되어야 내 모델. 보통 이제 10레벨 이상에서 가는 것이추천드 차량이 있으면 좀더 이동하게 저희는 여기로 갈 겁니다 정여기 저는 무기가 이미 전설 등급이기 때문에 이번에 칼을 한번 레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플링 후기 왜꼭 필수인지 확인을 you 해보실 수 있을겁니다. 에 <목소리도> 붙여서 까빠 치워주고 청약권 한번 먹고 연연 이 심상치 않죠. 이 그래플링 잡고 점프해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로 바로 스트해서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핀 찍어주고 그리고 템프 빠르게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가라지 A에서 딱 그래플링 잡고 또 글라이딩해서 넘어갈 수있는니 그다음 g 이제, 이제 1층 has 로뛰어들어 g i 1층 정문으로 뛰어 어어 h i s is the o 이 e 는 이제 이이엔 칼이고 그다음 h 다시 점프해줍니다 이제 다시 왔던 길로 탈출을 할거 e 요 h o is the 혹시나 만약에 위험해지는 상황이 생긴다 하면, 여기서 핸드캐논을 꺼내고, 데미지 어차피 안 들어가. 핸드폰은 안 꺼내셔도 됩니다. 쭉 날라서 탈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레벨에 전설 희기도를 먹고 시작을 할수 있습니다. 일단 뭐 저레벨에서 전설 툴 먹고 버티하는 그 방법은 여기가 가장 가르고 편하고요. 다른 곳도 언제든 억취를할 방법은 있습니다. 응, 그리고, 급하면 뭐, 더 낮은 등급도 해보셔도 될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조건이 누군가가 열어놨다라는 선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스나를 어 이렇게 하면 후반부터 <목소리> 전술2를 시작할 수 <목소리> 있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렇게 영상부터가 오랜만이라 잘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최대한 잘 깔끔하게 이해하기 편하도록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이어왔습니다 Ainda.